이 날씨 좋은 날 점심 회식을 합니다. 저만 좀 늦었네요. 배고파.
아,
칼을?
고기, 고기 보여줘요. 시장님, 아까 뭐지?
병따개 아니에요? 병따개, 병따개. 헐, 헐, 귀여워. 우와. 새우 먹을래요?
아, 아니요, 저 새우 안 좋아해요.
새우를 안 좋아하는 거예요? 귀찮은 거예요?
귀찮은가요? <laughs> 어떻게 알았어요?
당연하지. 당연하지. 귀찮음을 이기고 새우를 까먹습니다.
그럼 국물 먹어야지.
맛있겠다. 비주얼.
맛있어.
짜란.
아, 맞다. 아, 이거, 이거 먼저 볼까요?
짜라란.
<clears throat> 네, 이미 올린 거 빼고, 그러면은, 네, 이게, 네, 그래서.
아, 그냥 뭐 자리 있으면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음. 역시 목살. 물도 셀프 코너에 있나요, 혹시?
준영님이 봤으니까 뭐라도
맞아요. 너무 벌떡 일어나가지고 잡을 새도 없었네.
거기서 또 기다리는 거.
관자! 이런 거 해줘야죠. 얼굴 한번 가려줘요. 제 얼굴 그 지금 관자만 한 거거든요.
너무 크다, 내 얼굴.
저 주세요. 타이밍인가요? 네.
아, 뜨거워. 우와, 진짜 잘 익었어요. 아이고.
오, wow, wow, wow.
네, 저 카페 알바할 때 단골 손님 많았어요.
오. 아니면 준영님 요거트 이런 거 팔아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
요거트? 요구르트요?
요거트, 요거트.
아, 요거트.
약간 디저트.
<laughs>
그 백현동 카페거리에 하나 해요.
엄청 비싸다. <laughs>
<laughs>
초기 자본.
그 창업하려면은 초기 비용이 필요하잖아요. 근데 그 초기 비용을 한 몇 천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그러니까 뭐
카페 같은 거랑 이런 거 있어야죠.
맞아요.
나, 나머지 다 대출이죠.
응, 근데 그런 거 많아요. 청년 지원 대출을 해주는 거. 그래서 금리 조금만 해가지고 대출해주는 거 많아요.
수영님한테 진짜 안 어울리는 거. 약간 콜센터 직원 이런 거.
아, 음, 서비스 직업.
소리님은 기계 고치고 이런 거 잘 잘해요. 와, 저 잘해요. 시계라든지 컴퓨터.
근데 소리님 되게 공무원 잘 어울리지 않아요?
소리님한테 민원하러 가면은 이거 해주세요. 안 됩니다.
아니죠. 이거 이거 해주세요, 이것도.
되게 학교 선생님이면 인기 많았을 선생님이야.
맞아, 맞아, 맞아. 옛날에 한문 선생님을 하려고 했었어요. 아, 오, 한문도 잘 어울려요.
오!
근데 자리가 너무 없어요. 학교에 한 명씩 있잖아요.
아.
아, 그렇죠. 그래서 바로 접고 다른 걸 하기 시작했죠. 수연이 뭔가 미용사 했어도 잘 어울렸을 것 같아요.
스터디에서 전공이 뭐였을 것 같냐 뭐 이랬을 때 미용이 나오긴 했었어요.
음.
근데 항공 잘 어울리긴 해, 솔직히.
다시 해?
<laughs> 늦었어. 나이 너 너무 많아.
아이, 꼭 그렇게까지.
아, 아. <laughs> 아, 이게 현실이니까.
<laughs> 잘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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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라. <laughs> 그냥 많은 것도 아니고 너무 많아. 속상하다, 속상하다. 구독자분들, 저 무슨 사십인 줄 알겠어요, 사십.
다행히 사십은 아직입니다.
펜션, 펜션 사장님.
하나님 flex. 이야, 감사합니다.
원래 동생들은 얻어먹는 거예요.
아,
아,
맛있어.
잠깐만요. 자, 좀 더 큰데 이거요.
저 육십 번이에요. 육십 번.
자,
음.
저는 일, 일구짜리를 먹었어요.
어, 뭐야?
음.
쫄깃쫄깃한 느낌.
맛있어요.
오. 저거 먹고 이제 아, 오늘 왜 배가 안 고프지? 이러면서 집에 가면.
저는 인스타는 약간 전시회 갔을 때 막 피규어 뭐 이런 거 하고. 알고 보니
어, 그지같이 나왔어요. 잠깐만요. 먹읍시다. 사랑.
귀여워.
<laughs> 아니, 얼마 전에 친구들이랑 만나서 이제 너네 어느 정도 잡아놓고 쓰냐 했는데 자취하는 애는 그 자취할 때 들어가는 비용 빼고 칠십이라는 거예요.
음. 음.
되게 조금 쓰는구나.
어?
되게 조금이에요? 많이 쓴다 생각했는데.
저도.
그래요?
어, 제 친구는 부모님 집에 사는데 그냥 교통비랑 잠깐 뭐 간식거리 먹는 거에서 딱 삼십만 원 쓰면 돼요.
응, 응,
근데 진짜 집돌이어가지고 안 나가요, 거의.
음.
여자친구 이런 거 사귀는 것도 관심 없고.
어, 난 연애를 안 하는데도 왜
어디 돌아다니고 좋아하면 어디라도 들어가서 커피라도 시키고 막 해야 되잖아요.
맞아, 맞아. 밥도 먹어야 되고.
다시 반성하네요. 그렇구나.
어, 왜 이렇게 신기하죠?
우와. 아니, 근데 이 도심에 갑자기 불이 나왔잖아요.
이 도시 진짜 불이다.
신기할 일이죠.
약간 좀 뭐라 절벽 같은 데라고 해야 되나?
멜론 하이볼. 음.
그런 데 있는 카페.
여자친구를 만났는데 여자친구가 연상이에요. 친구가 되게 누나 같아 엄마 같이 잘 해줬나 봐요.
아,
근데 남자는 나이가 되게 어려요. 한 스물둘, 스물셋? 막 이렇게?
엄청
엄청 어리잖아요. 근데 여자는 이제 이십 대 후반. 그 남자애도 이제 누나가 좋은데 연애를 몇 번 안 해봤다 보니까 자꾸 투정 아닌 투정 같은 걸 막 부리는 거예요.
음,
좋아하는데도 막 괜히 짜증내고 여자는 되게 잔잔한 호수 마냥 그런 걸 다 받아줬대요.
음,
그러고 너가 날 좋아하면 그렇게 표현하는 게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예쁘게 말해주면서 그래서 막 이제 주변에서도 막 다 괜찮다 잘했다 이랬는데 그 여자가 스물아홉이었대요.
오, 음,
이니까 결혼을 하고 싶어 했던 거예요, 여자가. 근데 남자는 자기가 너무 어리니까 피하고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투닥투닥거리다가 헤어졌어요.
음,
음.
헤어지고 나서 그 남자가 너무 후회한 거예요. 다시 찾아봐야겠다 했는데 그 여자가 원래 서울에서 자취를 했는데 으로 이사를 간 거예요.
음,
그래서 이제 남자가 가서 장거리지만 나 다시 만날 생각이 있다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에 이제 해서 만났, 만난
아, 아, 대박, 대박.
한 삼 주 이렇게 한 달 정도 다시 만났는데 그 여자가 헤어진 기간 동안에 잠깐 만난 남자가 있는 거예요.
음,
남자가 얘기를 듣기로는 약간 개차반이에요.
음,
결국에 개차반이니까 우리 집이니까 나가 꺼져라 해갖고 그 남자가 이제 간 거예요.
아,
한 달 정도 지났는데 전화가 갑자기 왔대요, 여자. 나 이제 너를 만나면 안 될 것 같아. 막 울면서 그러는 거예요.
음.
근데
어머.
근데 개차반인 걸 알지만 지울 수도 없고 결혼을 하겠다고 한 거예요.
음.
근데 어떻게 좀 여자분 너무 불쌍한데?
여자가 제일 불쌍하지 않아요?
응. 그치, 어찌됐건 자기는 그 전, 그 사람한테 마음이 있는 건데,
그쵸. 결혼을 하자고 했으니까.
왜 애를 못 지워? 아니, 그게,
너무 늦게 알았나?
늦게는 아닐 것 같은데.
음.
음, 아, 감정이입 너무했어.
내가 안타깝다. 이걸 진짜.
너무 스트레스 받아.
그 스트레스 받죠.
아니, 왜, 그냥 지워!
저도 그 얘기 듣고 지우면 안 돼? 이랬는데 남편이 물어볼 순 없는 거니까. <laughs> 그치. 근데 그런 거 보면 진짜 타이밍인 것 같아요.
응,
그쵸, 그쵸.
그래서 그 김광진이라는 가수가 옛날에 부른 노래 중에 편지라는 노래가 있거든요.
미쳤다. 응,
편지?
알죠.
그리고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그게 편지가 김광진이 쓴 게 아니고 김광진 와이프의 전 남자친구가
아,
실례하겠습니다. 그래서 골프 준비해 드릴게요.
와이프한테 써준 거예요.
감사합니다.
그래서 그 남자가 이제 김광진을 불러서 할 말이 있다 이렇게 불러가지고 나가니까 김광진은 싸울 준비하고 나갔는데
어,
응.
편지를 주면서 잘 살아라 뭐 하면서
대박.
sweet하다.
갔다는 거예요. 근데 그 편지 내용이 그거거든요. 그 노래거든요.
음.
여기까지가 끝인가 보.
이제 그 네이버 클라우드 결제를 했거든요. 이제 사진 정리를 막 했어요. 저는 진짜 사진 하나하나가 너무 소중한 사람이라 되게 옛날 것까지 다 있어요.
음.
막 초등학교, 중학교 때 것도 있고 사진. 예전에 중학교 때는 약간 화가 나거나 이런 일이 있었다는 내용을 알려주려고 그 대화 내용을 캡처해서 보내주고 막 이런 걸 많이 했었어요.
아, 귀여워.
그러니까 그 캡처 내용들이 있는 거예요.
아, 귀여워.
그러면 어찌됐건 그 당시 제가 그 남자친구랑 나눴던 대화 내용이 있잖아요.
음.
그걸 보는데 진짜 아. 약간 그런 거 있잖아요. 프사 연예인 사진 해놨다고. 너 왜 연예인 사진 해놨냐고. 그리고 제가 중학교 때 지금의 제 이상형의 형태를 만들어준 친구가 있어요. 그러니까 첫사랑의 형태인 거죠.
음.
근데 그 친구랑 일 년 반 정도 연애를 했는데 헤어지자라고 하고 걔가 이만큼씩 해서 카톡이 왔었어요. 뭔가 미안했고 뭐 했다 이런 식의 내용인 거예요. 심지어 그것도 캡처를 해놨지. 그걸 보는데 애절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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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 걸 보고 이제 김광석처럼 노래 만드는 거예요.
뭐가 그렇게 애절했을까?
<laughs> 그 내용 보고 그날 밤에 걔랑 다시 만나는 꿈을 꾼 거예요.
아이고야.
너무 수치스러워.
그럼 꿈에서 나온 걔는 현재의 걔였어요? 아니면 과거의 걔였어요?
과거에.
과거였던 것 같아요. 사실 현재랑 크게 다르진 않아요.
다시 만나봐요.
아! 아니에요. 걔는 아니에요.